갓들 중에서 하나가 등장할 것 같긴 합니다.
웃네요.
다리우스,
이 웃음의 의미가 뭔가요, 아담? 아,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있는 것 같은데.
같은 팀원들도
아, 가렌이 나오네요.
가렌, 와,
깔끔하게 성과내면서 심지어
어, 인원이 더 있네요.
이게 체이스가 순간이동 빠져서
어, 하나 더 옵니다.
어, 예, 예, 예.
네, 쳐놓고
어, 깜짝
돌리고 있습니다만 좌측으로 달렸고요.
네, 그 다음에
쳐놨고
아지 어디로 가요? 아지 어디로 가나요?
어, 걸린 상태에서
씨씨 찍으면서
아지는 어디로 가나요?
넘어가긴 하면
전환 없고
쫓아갔습니다만
계속
아담 끝까지 따라가면서
아담이 돕니다.
와,
아담담! 자, 바로 예예. 하지만 반클의 칼질 있습니다. 비디에스
어, 피에스지도 우리가 성장의 소리가 좀 많기 때문에 왜 정말
오!
왔어요.
와!
아담의 솔로 킬!
정의의 이름으로!
그래서 라버트 잡았습니다만 그 과정에 있어서 메이플도 선사했습니다.
돌아다니죠. 아담이 잘하는 거 본인 성장도 뭐 중요하지만 아군 지원을 이런 식으로 봐주면서 한쪽 라인 또
와!
만났어요, 만났어요, 만났어요.
밀어줍니다.
이게
오!
아!
아담!
이게 죽어?
가렌 킹렌.
탈론의 경우도 마오카이 들고 왔는데 용턴 삼 스택 당하는 건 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그령은 일단 칠천의 벽이
그죠?
예, 그래서 일단 따먹자.
깨집니다.
어, 좀 먹고 싶긴 한데 옆에서 가렌이 좀 거슬리기도 하고
그리고 데이지도, 데이지도 거슬려요.
전력 갑니다. 그리고 같이 한번 때려봅니다.
바닥에서 아,
예,
어, 삼육제 먹고
데이지가 길 막고 있는 게 엄청 거슬렸어가지고 어!
네. 아, 아이번이 깜짝이면서 아담 들어갔어요.
아담!
제대로 걸려서 메이플이
그리고
그리고 일단 또 들어옵니다. 또 들어옵니다. 또 들어옵니다.
한 번 걸리면 못 도망가요.
발목 꼈죠?
한 번 걸리면 못
그쵸, 밟은 때문에
또 한 번 돕니다.
도망갑니다.
와, 그리고 bottom 쪽에서 야, 비디에스
그리고 두 개 솔로 킬.
아니 이거 완전 비상 피에스지 탈론.
비디에스가 달립니다. 비디에스가 달립니다. 조금 더, 조금 더.
네. 널킬각으로 생각하고 따라가.
와!
아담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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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아담,
확정.
찍어버리면
아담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담의 삼솔kill.
역시 꺽즈 뮤비의 주인공 <laughs> 피에스지를 꺾기 지금 꺾기 위해서 달려나가고 있어요.
네,
아, 비디에스가 수비 과정을 좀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돈 차이도 엄청 심각한데 총 레벨 차이도 말도 안 되게 심각해서
아,
그렇죠. 그래서 사이드를 강하게 상대방이 어, 나오니까 그걸 낚아서 한번 잡아먹겠다는 생각인데 지금 미드 쪽이 너무 안 보이거든요.
와!
이런 거라도.
특히나 안 죽는다.
에 아니 아니 근데 이 대 일인데.
근데 너는 가겠는데요?
아!
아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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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 대장군 아담은 아직 살아있어요.
일로와. 아담은 더 놀고 싶어요.
더 많이 때리고 싶은데 아담은 잡혔습니다만 얻은 게 있었습니다.
더 나와봐. 더 나와봐. 예.
왜냐하면 여기서 동료들이 밀고 있으니까.
나라 걱정 안 합니다. 뚝 데이지 또 앞에 서 있고, 그리고 앞에서 오와 열 맞춘 다음에 데이지가 죽지도 않았어요.
네.
달립니다.
네, 그 다음에 밀고 나가면
그렇죠. 한 번 더 들어가면서 폭래 뒤쪽에서 구슬.
공략 살렸고요.
아, 전
마오카이가 제거됩니다.
와, 비디에스 완벽한데요.
그리고 아담이 다시 옵니다. 또
물러납니다. 물러나야 돼요. 전선이 밀려요.
앞으로 뛰어났습니다.
첨단 초시계까지 있었고,
한번 버텼죠? 자, 뒤쪽으로 올라옵니다.
예.
일단 와콜 룰입니다. 와콜 룰입니다.
서로 사냥당하기 직전이거든요. 이렇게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사냥.
야,
그리고 또 한 명이 제거되고 아지가 눕습니다.
아니 죽는 사람이 없어요.
비디에스
죽는 사람이.
또 한 명이 눕습니다.
즐기고 있죠.
비디에스.
와코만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네, 네.
칠.